자, 오늘 새벽에 주신 말씀은 역대하 육 장입니다. 역대하 육 장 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역대하 육 장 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입니다. 말씀 제목은요, 성전은 기도하는 집입니다. 어, 주일 말씀 기억하시죠? 어, 하나님은 하늘도 감당하지 못하는 분이신데 그분이 어떻게 사람이 만든 성전에 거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친히 당신 손으로 이 땅에 주의 성전을 지으셨죠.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에. 하나님이 살 곳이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 때문에 지으신 거예요. 역대하 육 장 이십 절. 육 장 이십 절 시작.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아멘. 이 땅에 사는 우리에게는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구원과 도움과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친히 성전을 지으시고 당신의 이름과 눈을 항상 성전을 향해 두시며 우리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비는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거야 라고 약속하신 겁니다. 어, 자, 그러면서 솔로몬이 이 성전이 완공된 후에 이 성전에서 백성들이 기도해야 될 일곱 가지 케이스, 그런 경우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나 둘 셋 하는 겁니다. 오늘 그걸 한번 볼 거예요. 자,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십이, 이십삼 절 시작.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의 행위대로 그의 머리에 돌리시고 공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 의로운 대로 갚으시옵소서. 아멘. 자, 어떤 사람이 그 이웃한테 범죄했습니다. 그때 뭐 내가 했네 안 했네 말이 많을 거잖아요. 그때 성전에 와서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하면, 제가 안 했단 말입니다. 주님 진짜예요 라고 맹세했는데 그 사람이 진짜 안 했으면 하나님 의롭다. 그래 괜찮아. 결백을 주장해 주실 것이고, 근데 실제로 죄를 졌으면 그에 합당한 벌을 내리실 것이다. 요렇게 요때 성전에 와서 하나님의 공의로운 판결을 기대하는 때 요때 첫 번째 기도하는 겁니다. 성전에 와서. 자, 두 번째 육 장 이십사, 이십오 시작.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주께로 돌아와서 이 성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아멘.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패배했습니다. 왜 패배했어요?
써 있죠. 주께 범죄함으로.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주께 범죄해서 전쟁에서 패배한 겁니다. 그 패배했을 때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기도하면 하늘에서 하나님이 들으시고 죄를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요때 기도하는 거예요. 전쟁에 졌을 때. 세 번째, 역대 육 장 이십육, 이십칠 시작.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아멘. 이번에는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아요. 즉 가뭄의 상황입니다. 역시나 왜 가뭄이 왔어요? 주께 범죄함으로. 그때 가뭄으로 고통받는 그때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자기 죄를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들으시고 용서하시고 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가뭄일 때 성전에 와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네 번째, 역대하 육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시작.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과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아멘. 기근, 가뭄만이 아니라 기근, 전염병, 병충해, 적의 침입 등 온갖 재앙이 닥쳤을 그때 백성들 혹은 한 사람이라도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향해 손을 펴고 마음을 돌이켜 진심으로 회개하거든 기도하면 하나님은 들으시고 그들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 죄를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요때 기도하는 겁니다. 자, 다섯 번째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시작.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자, 이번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일지라도, 이방인일지라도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면 주님이 들으시고 그들이 부르짖고 기도하는 그대로 이루어 주셔서 온 땅의 만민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전은 이방인도 와서 필요한 게 있으면 기도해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섯 번째, 삼십사, 삼십오 절, 삼십사, 삼십오 시작. 주의 백성이 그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옵소서. 아멘. 이번에 언제요? 전쟁하러 나갈 때. 전쟁 나갈 그때도 성전을 향해 기도하고 나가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전쟁을 돌보아 주시겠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 삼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시작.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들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을 행하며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아멘. 이번엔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함으로 전쟁에서 패한 게 정도가 아니라 나라가 망하고 적국의 먼 땅으로 포로로 끌려간 상황이에요. 그랬을지라도 거기서 온 마음과 뜻으로 주님께 돌아와서 주님 성전 있는 곳을 향하여서 기도하거든 하나님이 들으시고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처럼 성전은요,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구원과 도움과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살 길이 없는 절망적인 현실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너희가 뭐 가뭄이든 기근이든 전쟁이든 포로든 무슨 상황이든지 간에 기가 막히게 그 상황에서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살려줄 거야. 구원과 은혜를 베풀 거야. 그래서 우리에게 그럴 수 있도록 통로를 만들어 주신 게 바로 성전인 겁니다. 자, 그런데요, 생각해 보세요. 자, 지금 백성들이 성전에서 기도해야 되는 일곱 가지 재앙과 고난의 상황들을 보면 그 재앙과 고난이 왜 일어났어요? 이런 고통이 왜 처했어요? 기도할 상황에 왜 처했어요? 범죄함으로. 주께 범죄함으로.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어, 레위기 이십육 장하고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곳이에요. 근데 그 언약, 여러분, 언약이라는 거죠. Contract, 계약서를 쓰면 이 계약서 그대로 당신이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약속한 그 복들을 줄 거야. 그런데 만약 여기 계약한 대로 언약을 파기하고 하나님의 법을 다 너네가 불순종하면 거기에 합당한 페널티, 하나님의 저주와 징벌이 있을 거야. 요걸 기록해 놓은 게 언약이거든요.
근데 지금 솔로몬이 얘기한 일곱 가지 상황들은 전부 다 그 하나님의 백성의 언약을 깼을 때 임하게 되는 저주의 상황들이 여기 다 나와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레위기 이십육 장 십팔 절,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 되어도 내게 청종, 듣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일곱 배나 더 징벌하리라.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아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같게 하며 너희의 땅을 녹같게 하리니 너희의 수고가 헛될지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하늘을 철, 땅을 노처럼 만든다는 건 비를 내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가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 소산물이 없게 만들 거야 라고 하시는 겁니다. 언제? 너희가 언약을 깨뜨리고 불순종하면. 지금 일곱 가지 재앙과 고통의 상황이죠. 즉, 이 기도, 성전에 와서 기도해야만 하는 일곱 가지 상황과 이 재앙과 고난들은요, 재수 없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깨버리고 주님께 불순종하는 죄 때문에 받게 되는 재난과 고난입니다. 그렇더라면 제가 만약 하나님이었더라면, 제가 우리 자녀들하고 약속하거든요. 너 이번에 시험 뭐 공부 열심히 하고 하면 이런 거 해줄 거야. 그런데 말이야, 게으르게 막 안 하고 막 그러잖아? 그러면 이런 페널티 벌을 받을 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빠 약속해요. 근데 안 했어요. 그러면 그에 합당한 벌을 받겠죠. 그럴 때 어떤 마음이냐면, 그러게 말 잘 듣지. 약속했잖아, 너랑 나랑 그렇게 하기로. 그러니까 지금 네가 받는 그 벌이나 징계나 고난은 억울할 리가 없어. 억울한 게 아니야. 네가 약속한 걸 안 지킨 거니까. 네가 아빠 말을 듣지 않고 불순종하니까 고생해. 벌 받아. 매 맞아. 그냥 내버려 둘 거예요. 아프면 아픈 대로, 고통받으면 고통받은 대로. 왜? 약속한 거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언약을 깨고 불순종해서 받는 자기네들이 자초한 벌인데 그 고통받는 걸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그 재앙과 고통의 자리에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살리고 살 길을 여셨는데 그게 바로 뭐예요? 성전이에요. 그래서 성전을 만드신 겁니다. 너희가 비록 죄져서 그 고통을 받는다 하지만 언제든지 제 잘못을 깨닫고 여기에 내 성전에 와서 기도하면, 자, 그러면 내가 그 죄를 용서할 거고 그 모든 고난과 고통의 자리에서 구원하고 회복시킬 거야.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은요, 하나님께 범죄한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구원의 통로가 성전인 겁니다. 자, 그런데요, 보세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죄짓고 성전에서 기도해야 될 몇 가지 경우를 지금 이야기했어요.
일곱 가지를 얘기했죠. 이게 그냥 어쩌다 하나둘 얘기하다 보니까 일곱 가지 된 게 아니라 성경에서 숫자 칠은 다 의미가 일부러 일곱 개를만 기록해 놓은 겁니다. 칠은요, 완전함, 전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완성하는 그런데 걸린 기간이 칠 일. 여리고성을 며칠간 돌아요? 칠 일간 돌죠. 마지막 날에는 몇 번 돌아요? 일곱 바퀴를 돌아요. 우리 요한계시록을 봤죠. 요한계시록에 요한계시록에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가 소아시아의 교회들인데 소아시아 그 많은 교회들 중에 몇 개 교회한테 편지를 보내요? 일곱 개. 사실 일곱 개 이 교회만이 아니죠. 모든 교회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땅에 심판을 내리실 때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재앙 등등등. 따라서 여기 있는 일곱 개의 성전에서 기도할 상황들은 딱 요 일곱 개, 가뭄 있을 때, 전쟁 패했을 때, 요 때만 성전에서 기도하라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까? 모든 상황. 모든 상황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께 무슨 죄를 지었든지 간에, 얼마나 많은 죄를 했든지 간에, 이웃에게 범죄했든지 하나님께 범죄했든지, 가뭄이든지 기근이든지 전쟁이든지 포로든지 재정 문제든 건강 문제든 인간관계 문제든 마음의 불안이든 그 모든 상황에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너희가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간절히 구하면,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무슨 죄든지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고 어떤 절망적인 형편이 있든지 간에 내가 반드시 구원해내고 은혜를 베푸시겠다라는 걸 약속하시는 겁니다. 일곱 가지 상황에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성전하는 게 아니라요. 모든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무슨 죄든지를 다 말씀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처럼 솔로몬이 완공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한 마지막 고백 축복의 말을 한번 들어보니까 결론적으로 성전은 뭐 하는 곳 같으세요? 정답. 성전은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곳이요. 기도하는 곳. 우린 성전 그러면 뭐 생각하냐면 예배하는 곳, 제사 드리는 곳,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배와 제사. 근데 성전의 진짜 본질적인 역할과 기능과 목적은 뭐다? 성전은 기도하는 곳이에요. 기도하는 곳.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니라. 아예 하나님이 아예 그냥, 그냥 결정하세요. 당신의 집, 성전이 뭔가를 정의하실 때 기도하는 내 집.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아예 그냥 하나님이 성전은 말이야, 내가 있는 집은 기도하는 곳이야 라고 하나님이 아예 집을 정의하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솔로몬 성전은 이천 년 전에 무너졌고 사람의 손이 아닌 하나님 손으로 친히 지은 새로운 성전이 누구세요? 예수님이시죠. 우리 주일날 봤죠? 새 성전은 예수님이시잖아요. 자, 그 새 성전 되신 예수님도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능력을 행하시는 순간들마다 시험 중에 고난 중에 공생애 처음부터 마지막 숨을 거두실 때까지 그 새 성전 예수님도 그 모든 순간에 하신 게 뭐였어요? 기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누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기도하실 그때 용모가 변하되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니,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세례받을 때 변화산에서 공생애 처음 마지막 언제든지 간에 항상 뭐 제자 뽑을 때도부터 시작해서 모든 순간에 주님 뭐 하세요? 기도하세요. 즉 솔로몬 성전이든 새 성전 예수님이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의 가장 중요한 역할과 본질과 기능은 뭐다? 기도예요. 기도. 그 기도를 하나님이 예배와 제물로 받으시는 겁니다. 기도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어, 죄와 사망, 이 땅의 온갖 재앙과 고난으로 고통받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어떻게든 거기서 구원하시고 은혜를 베풀기 원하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이 아, 이 지원금 신청할 때죠, 요새 나라에서. 나라에서는요, 나라에서 은혜 베풀죠. 자, 누구한테? 모든 사람에게 베풀어요. 그냥 다 줘요, 다. 이렇게 나라에서 모든 사람에게 민생 지원금을 주듯이 하나님은요, 당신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다고 해서 모든 사람에게 무작위로 그냥 다 내가 다 구원해, 다 은혜 줘, 이렇게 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누구에게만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냐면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와서 거기서 기도하는 자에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구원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해라, 기도해라, 그러면 구하는 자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가르치신 겁니다. 이제부터 새 성전에는 나의 이름으로 기도해. 내 성전에 와서 성전에서 기도해, 구해. 그래야 하나님이 주실 거라고 말하는 겁니다. 즉 성전의 본질적 기능과 목적과 역할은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이에요. 성전은 기도하는 곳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성전이었듯이, 자, 이제는 누구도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예수를 믿는 우리도. 지금 주일 말씀에 이어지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성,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도요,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인 겁니다. 따라서 성전의 목적은 기도하는 집이듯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주의 성전된 우리도 우리가 해야 될 가장 본질적인 사명 중에 하나가 뭐다? 기도예요. 기도. 성전에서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은요, 기도하는 겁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교회로 모이면 모여서 힘을 다해 한 일이 있어요. 뭐예요? 기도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기도에 붙어 있어요. 오로지, 뭐 교제도 하고 말씀도 듣고 다 했어요. 근데 뭐에 힘쓰냐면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니라. 왜? 성전의 역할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이니까. 오늘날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이 질문에 우리는 다 아멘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뭐 움직이는 주님의 교회 성전입니다. 얘기해요. 자, 그런데 정작 하나님이 거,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인데 과연 우리 삶에 하나님의 성전다운 능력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진짜로 마귀들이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 가면 벌벌벌 떨며 두려워 떨고, 우리가 움직이면 교회가 움직이니까 땅이 막 진동하고 흔들릴 만큼 세상에 선한 영향, 거룩한 영향력을 진짜 우리가 발휘하고 있는지 보면 그렇지 못하다는 게 너무 선명하잖아요. 아, 도대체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데, 주의 성전인데 왜 우리 삶은 이렇게 무력하고 무능하고 영향이 없죠? 왜 그런지 이유가 너무나 분명한 겁니다. 왜 그럴까요? 기도에 힘쓰지 않기 때문이에요. 성전이 성전되는 거, 성전의 역할이 기도하는 곳인데, 우린 내가 성전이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 성전의 본래 역할과 기능인 기도하는 데에는 힘쓰지 않는 겁니다. 속상한 건요, 제가 성도들을 보면 그럼 뭐에 힘쓸까요? 기도 빼고 다른 일에 다 힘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뭔 일이, 그러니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일곱 가지 결과가 아니라 모든 일을 만날 때마다 그 모든 상황에 뭐부터 했냐면 기도부터 했어요. 기도하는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우리 어르신 때만 해도 뭐 아이가 아파, 집안에 재정 문제 생겨서 무슨 문제가 생기든요, 무조건 교회 와서 그거 해결해 주실 때까지 철야든 금식이든 기도하는 데 힘썼어요. 요즘은 어떻게 해요? 기도 빼고 다 힘씁니다. 아이, 기도한다고 떡이 나와 밥이 나와. 기도는 하, 그 믿는 사람들 얘기요. 기도하는 데 힘쓰지 않고 뭐예요? 돈 문제 생기면 은행으로 뛰어가고, 건강 문제 생기면 병원으로 뛰어가고, 하여튼 문제가 뭐 무슨 문제든지 간에 그거 해결하기 위해서 막 돈 들고 시간 쏟고 다 해요. 하나만 빼고 기도하지는 않아요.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지 않습니다. 어렵고 힘들다면서요. 제가 요새 교회 와서 막, 그 막 눈물로 기도하시는 분들 별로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얘기하면 힘들대. 힘들어서 뭣도 하고 뭣도 하고 뭣도 하고 뭣도 하고. 근데 정작 기도는 안 해. 그러니 어떻게 우리가 말로는 난 성전이야, 하나님 내 안에 계셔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다운 역할과 능력은 우리 삶에 다 잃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힘을 쓰는데 아무것도 열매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 이후로 지금 기독교 역사가 이천 년이 지났지 않습니까? 지난 이천 년 기독교 역사 가운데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능력을 했던 사람들 중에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 한마디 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천 년 동안 진짜 우리가 보기에 와, 이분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는 중에 기도에 대해 말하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어요. 진짜로. 한번 들어보세요. 루터, 새벽 두 시간을 기도하지 않으면 그날의 승리는 마귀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재단사가 옷을 만들고 수선공이 구두를 고치는 게 주 업무라면 크리스찬의 주 업무는 기도다. 다 루터가 한 말입니다. 조지 뮬러, 무릎으로 인생의 싸움을 싸우는 것을 배우지 못한 사람은 아직 기독교 신앙의 에이비씨도 모르는 사람이다. 매튜 헨리, 만일 그대가 숨쉬지 않고 사는 사람을 찾아낼 수 있다면 기도하지 않고 존재하는 그리스도인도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 패트릭 존스턴, 내가 일하면 내가 일하는 것이지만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테니슨, 기도는 천국문을 박차고 들어가는 것이다. 라이스, 성경은 우리가 항상 설교해야 한다고 말하지 않는다. 항상 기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다. 토플레디, 무릎을 꿇은 그리스도인, 발, 그리스도인은 발돋움을 천문학자보다 더 멀리 본다. 존 번연, 기도한 후에는 그 기도보다 훨씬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 그러나 기도하기 전에는 그 기도보다 더 적은 일을 할 뿐이다. 오스왈드 챔버스, 기도 때문에 치러야 할 불편을 생각하지 마라. 하나님은 당신을 기도하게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셨다. 메리왕, 나는 백만 군사보다도 존 녹스의 기도가 더 무섭다. 기도의 위력 속에는 화염을 소멸함과 사자의 포효를 누름과 폭군의 횡포를 막음과 전쟁을 종식시킴과 마귀를 쫓음과 죽음의 사슬을 끊음과 하늘의 문을 활짝 열음과 질병을 박멸함과 위선을 드러냄과 도시를 파멸해서 구출하는 것과 태양을 머무르게 하는 것과 천둥번개를 멈추게 하는 힘이 있다. 기도는 무진장한 보고이며 바닥이 없는 광맥이며 구름 없는 하늘이고 폭풍이 불지 않는 대양이다. 이는 뿌리요 기초이며 수천 가지 축복의 어머니다. 초대교회 교부 크리소스톰이 한 말입니다.
기도해요. 이만큼 귀중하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예수님은요, 우리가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겁니다. 우리를 기도하는 사람 되게 하려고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하는 사람. 그러니 기도할 수밖, 기도할 수 없는 수만 가지 이유와 변명과 핑계는 접으셔야 돼요. 예수를 믿는다라는 건 기도하는 집이 된다라는 겁니다. 당장 기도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비로소 내 안에 성전의 주인 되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의 위대한 일들을 시작하실 테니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솔로몬을 통해 지으신 그 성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왜 기도해야만 하는지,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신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전의 주된 목적과 본질과 기능은 기도하는 집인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되었다고 입으로 고백하고 교리로 배웠지만 내가 실제로 기도하지 않는다라면 내 안에 계신 그 주님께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압니다. 주님, 오늘날 우리 이 시대가 거룩한 성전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만 것은 돈이 없어서, 능력이 없어서, 지위가 없어서, 바쁘고 부지런하게 힘쓰지 않아서가 아니라 다른 건 다 힘쓰면서 오직 기도하는 일에는 힘쓰지 않았기 때문임을 이 시간 깨닫습니다. 주 앞에 회개하고 돌아섭니다. 이제부터 저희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일곱 가지 상황만이 아니라 무슨 형편에 처하든지 간에 가장 먼저 주님 앞에 나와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늘의 문이 열리고, 우리가 기도해야 내 안에 계신 성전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나같이 연약한 사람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하물며 예수님도 모든 순간마다 기도함으로 사셨거늘 어떻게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살 수 있겠습니까? 이 말씀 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들은 듣고 은혜 받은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기도함으로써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고 각